추워라, 춥대장. 나와라, 눈대장. 할머니는 여우 키코에게 따뜻한 망토를, 족제비 치와 니에게도 망토를 만들어 주었어요. 키코, 치, 니가 썰매를 타러 밖에 나가려고 했죠. 이렇게 눈이 많이 오는 날에는 눈거인이 꼭 나온단다. 얌전히 집에 있는 게 최고야. 하지만 키코와 친구들은 당장 새 망토를 입고 썰매를 타고 싶었어요. 음, 눈거인을 만나더라도 절대로 춥다고 말하면 안 된다. 춥다고 하면 너희를 꽁꽁 얼려버릴 테니까. 밖에 추우니 따뜻한 차를 가지고 가거라. 할머니는 키코에게 보온병을 건네주었어요. 키코와 치, 니는 따뜻하고 예쁜 망토를 입고 썰매를 끌고 눈 덮인 산으로 올라갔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눈이 그치고 햇님이 얼굴을 내밀었어요. 날씨가 따뜻해졌어요. 이제 눈거인은 안 나올 거야. 우리 노래 부르자.
추워라 추워라 춥대장 나와라 나와라 눈대장.
추워라 추워라 춥대장, 나와라 나와라 눈대장. 우리를 불렀니? 아니, 안 불렀는데. 우리 이름은 춥대장, 눈대장이라고 해. 같이 놀자. 썰매 타기 좋은 곳이 있어. 키코와 치, 니는 춥대장과 눈대장을 따라갔어요. 춥대장과 눈대장이 데려간 곳은 정말 정말 썰매 타기 좋은 곳이었어요. 셀 수도 없을 만큼 몇 번이나 신나게 썰매를 탔지요. 내려갔다 올라가고 또 내려갔다 올라가고. 신나게 놀다 보니 너무 더워져서 키코도 치도 니도 모자를 벗고 목도리도 풀고 망토도 벗어버렸어요. 춥대장과 눈대장은 우리가 맡아줄게 하며 모자, 목도리, 망토를 받아주었어요. 그러고 나서 춥대장과 눈대장은 얼음 식탁으로 안내했어요. 빙수를 준비했단다. 맛있게 먹자.
다들 춥지 않니? 괜찮아.
안 추운데.
자, 어서 빙수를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정말 춥지 않니? 안 추운데? 안 추워. 키코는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춥대장과 눈대장을 빤히 쳐다보았어요. 그런데 빙수를 먹을 때마다 춥대장과 눈대장이 점점 커지는 것이 아닙니까? 어, 혹, 혹시... 키코가 이렇게 생각했을 때였어요. 쑥! 춥대장과 눈대장은 산만큼 커졌어요. 키코야, 알아챘구나. 우리는 눈 거인이다. 무엇이든 꽁꽁 얼려버리지. 이렇게 말하며 차가운 바람을 불어대기 시작했어요. 자, 어서 춥다고 말해. 춥다고 말해.
춥다고 말해.
춥다고 말하고 얼어버려라. 얼어버려라. 아, 아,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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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어, 추.
안 돼. 말하면 안 돼. 키코는 얼른 뜨거운 차가 담긴 보온병 뚜껑을 열었어요. 그러고는 에잇 하고 눈거인의 발에 뜨거운 차를 끼얹었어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눈거인 살려. 으아. 눈거인들의 발은 칙칙 김을 내면서 뜨거운 차에 녹아버렸어요. 키코와 치, 니는 쏜살같이 썰매를 타고 도망쳤죠. 춥대장과 눈대장이 사납게 소리를 질렀지만 발이 녹아버려 쫓아올 수 없었어요. 할머니!
할머니!
눈거인을 만났어요.
하지만 아무도 춥다고 말하지 않았어요. 아이고, 잘했다, 잘했다. 모두 무사하니 정말 다행이다.
할머니는 따뜻한 담요를 가져다 주었어요. 할머니, 춥대장, 눈대장이 정말 있었어요.
무서웠어요.
우린 간신히 도망쳤어요.
장하다, 장해. 춥대장, 눈대장도 이겨내고 장하구나. <laughs>